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오늘의 리뷰할 제품은 이 녀석입니다. 바로 이천이십삼 년 메르세데스 벤츠 어, 지엘에스 육백입니다. 마이바흐고요. 음. 자, 일단 뭐지? 요 그릴에 불이 들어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벤츠만의 특징 라이트, 이런 밑에, 오, 넘어갈 뻔했다. 범퍼 그런 것도 특징이네요. 특징 그런 거고요. 체지 하고 여기 마이바흐 마크. 자, 바퀴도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반반색이고요. 본넷을 열어볼게요. 뭐야? 오, 아이고, 이렇게 화면이 흐리냐. 그쵸? 화면이 흐리죠? 옆면. 아, 대박! 이런 실내가 돼 있다뇨. 운전대 왜 이렇게 찰싹 붙어있냐? 뒷문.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. 손잡이를 누르면 뭐냐? 손잡이가 안으로 들어갑니다. 아, 안에 넓고요. 뒷면 트렁크 쪽 아주 넓습니다. 이거까지 해놨네요.
여기 마이바흐 지엘에스 육백 이거 써있고요. 옆면도 보시면 똑같습니다. 오, 옆면도 약간 뭐냐 뭐냐 뭐냐. 아, 벌써 지워졌네요. 왜 이렇게 많이 지워졌냐. 삼 일 전에 왔는데. 아우, 죄송. 이쪽은 근데 왜 에어컨이 없는지 모르겠네요. 내비가 왜 파란색 크잖아봐요, 내비. 바닥에 보시면 이런 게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뭐냐 뭐냐 이런 발판이 열립니다. 열 때는 쉽게 여는데 닫을 땐 딱딱 소리가 나요. 딱딱 소리가 납니다. 여기 전원이 있네요. 전원 스위치. 위에 보시죠. 어! 배터리는 제가 꼈고요. 엄마가 여행 아빠랑 갔거든요. 아빠는 일월 십이일, 엄마는 십팔일. 엄마가 간 날에 이 차가 왔는데요. 그래서 배터리를 제가 꼈습니다. 자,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납니다. 아니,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.